봉순이가 아빠가 안 오니까 저기서 숨어있네. 저기서 기다리네. 봉순아, 가자. <laughs> 어휴, 우리 봉순이 아주 말처럼 뛰어오네. 어휴, 이쁘다. 우리 봉순이 말처럼 뛰어왔어. 어휴, 우리 봉순이 아주 그냥 건강해지셨어. 몸이 이제 정상으로, 정상으로 돌아오셨어. 봉순아, 가자. 어이구, 잘 뛴다. 우리 봉순이 잘 뛰네. 어, 따라오라고 아빠 보고. 응? 우리 봉순이 쫓아가 볼까? 오라니까. 이제 어디로 가려고? 뛰어! 뛰어! 가자! 어이구, 잘 뛴다. 아이고, 말처럼 뛰네. 뭐 신기한 게 있는 모양이야, 봉순이가. 아이고, 잘한다. 우리 봉순이가 이제 몸이 다 낫네, 아픈 데가. 아유, 이제는 총알처럼 달려가시고 계셔. 봉순이. 제가 어디로 가나. 여기 숨을 데가 없네. 숨바꼭질하고 싶어도. 우리 봉순이가 나를 잘 찾는데 숨바꼭질할 데가 없어. 봉순아, 가자. 봉순아, 가자. 쟤 안 와? <laughs> 봉순아, 아빠 간다. 가자. 아, 저놈 새끼 저거 뭐에 꽂혔구만. 한번 가볼까요? 뭐. 가자. 봉순아, 가자. <laughs> 가자. 뭐에 꽂혔어 저거. 봉순아, 가자. 어, 마지못해 오긴 오는데 저 뭐가 있나 보네. 고양이 똥이 있나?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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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한 세네 번 뛰더니 지쳤구만. 우리 봉순씨, 세네 번 뛰더니 지, 지치셨어? 응? 아유, 이제 그러면 이제 산책 끝내고 올라가야 되겠다, 봉순아. 가자. 뭐가 또 있구만.